야, 학교 탈출하고 싶어.
어디 갈래? 애들 오늘 조때 진짜 많이 했잖아.
오늘 그거라 그래. 수행 마지막 날이라서 애들이 다 주저 빠졌어.
너도 빠졌잖아.
어, 맞아.
<laughs>
나 진짜 존나 너네한테 전화 걸 때마다 진짜 개쫄려.
왜?
지수 치잖아? 씨발 이렇게
아.
이지수, 박지수, 한지수, 씨발.
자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나 오늘 이렇게 기분이 좋지?
너 왜 이렇게 텐션이 up돼 있어?
그 약간 내 텐션이 오르려면 난 좀 미쳐야 돼. 그리고 피곤해야 돼. 지금 딱 그 두 상태가 맞아 떨어졌어.
약간 피곤해서 미쳐.
맞아, 맞아.
얘들아, 줘봐. 내가 너네 둘이 춤추는
틀어주시면 안 되나?
타노스 알아?
제발, 제발 돌아다니면서. 아, 이게
선생님이 주셨어요. 누구세요?
왜 새치기예요?
보고 있어. 아, 더러워요. <laughs> 아! 저기 물로 헹구고 가. 아니야, 아니야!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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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왜?
어미새가 얘 찾고 있었는데 날아갔어.
진심이야? 이거 완전 귀여워. 조류독감 걸려.
야, 근데 얘 참새야?
참새 아니야, 얘.
참새 아니고 아까 날아간 애가 엄마인데. 쟤가 엄마야. 아, 사라졌다.
아, 근데 알 순 없지.
아니야, 맞아, 맞아.
아, 근데 맞는 거 같아.
완전 보실보실하게 생겼어.
야, 참 만지고 싶어.
날아갈 것 같아.
아니, 얘 지금 여기 좀 한 1분 정도 있어. 똥 마렵다니.
너 돼지 똥 마려울 때랑 비슷한데?
뭐야, 옆으로 가네? 맞아, 어쩔 수 없어, 저.
지가 귀여울 줄 알아.
손 닦는 나경이.
비 온다, 비 온다. 뭐야, 지금 비가 와요. 빨리 들어가야 돼.
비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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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예, 비 온대. 빨리 가자.
이미준 쌤한테 초대 요청해봐.
나 공부 안 하고 그림 그리려고 그림책 가지고 왔네.
너 여기 집중 안 돼.
너가 제일 시끄러워. 나경아, 너 진짜 아무것도 안 가지고 왔어.
나 진짜 안 가져왔어.
너 왜 그랬어? 시조 세 편, 나 그 뭐 3인 너무 싫어.
3인 20세기였어?
나 그거 그래 경험상 오케이.
됐다. 뭔지 모르겠네요. Extreme close option.
그건 또 뭐야?
야, 나 유언장한테 답장 못해. 나 아직도 안 했어.
Extreme full shot.
밤 12시에 답장
노출은 낮아질수록 뭐라고요?
몰라요.
낮아질수록 어떻게 돼?
아!
어두워져?
그 시옷으로 시작하는 거 뭐였죠?
시월 씨발? 쌍꺼풀 만들면
문제집만 받아오면 안 되냐? 너 쌍꺼풀 만들어봐. 그거 문제집만 이미 있구나.
응.
니?
안 보이는 쌍꺼풀 있고 보이는 쌍꺼풀 있고.
막 욕하지 않으실까? 아니야. 헬스장은 어머 이수야 드디어 오는 거구나. 아니에요. 오늘 이지랄하고
못해. 그 셀카 버전.
문제지를 주신다면 한번 생각해보도록 하자 이러면서 가봐.
네, 잘 봤고요.
오늘 너무 정상적으로 살았어. 약 먹었거든.
누가 잘 챙겨주나 보네.
오늘도 그녀는
아니 왜 그러세요?
오늘도 그녀는
도착은 불법입니다.
오늘도 그녀는 오늘도 그녀는 오늘도 그녀는 오늘도 그녀는
야, 문 열어.
나 할 말 있는데 사실 난 너가 좋아.
뭐 뭔데?
나랑 사귈래?
아니, 그럴 수 없어.
왜? 도대체 왜?
사실 우린 남매 사이야.
뭐라고?
게다가 나는 이미 남친이 있어. 인사해. 내 남자친구.
사실 나도 남친이 있었어. 우리가
춤춰주세요.
나 이러고 있어.
쌤 앞에서 저질 춤을 춰버렸어. 그 밖에 나가가지고 뭐 쓰레기 버리고 그랬는데 그 비둘기가 있는 거야, 이렇게 한 이쯤에서. 그래가지고 아 지나가다가 내가 이거 비둘기 내쫓는 거 이걸 해야겠다 해가지고 그냥 가가지고 했거든? 근데
아 진짜 내 앞에서 비둘기 쫓는 놈들 다 없애버릴 거야.
근데 비둘기가 있으면 이렇게 약간 푸주득 하고 옆으로 가야 되잖아. 근데 애는 가만히 있고 주변 사람들 이렇게 좀 있었단 말이야. 근데 다들 약간
내 앞에서 한 사람이 너냐 혹시?
그러니까 그런 거야. 근데 엄마가 옆에 이렇게 있었는데 엄마가 저만치 가 있는 거야.
아니 길을 가는데 자꾸 어떤 애기가 비둘기를 쫓는 거야. 근데 비둘기를 쫓는데 걔가 다 내 쪽으로 날라오잖아. 그래서 나는 길을 갈 수가 없어. 앞으로 가야 되는데 왼쪽으로 가고
너도 똑같이.
아, 나는 비둘기가 무서워.
근데 막 했는데 사람들은 다 약간 그렇게 보고 엄마는 저기 가 있고 나 혼자 그래서 엄마가 이렇게 가 있으니까 아 엄마! 그러니까 너 내 딸 아니라고 딸 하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그랬었어요.
그랬었어요?
네, 그랬었어요. 나 머리 안 맞았어.
다행이네. 야, 얘네 줘야지.
아, 왠지 나 머리가 약간 박새로이 컷 따라한 사람 같잖아.
I can fly the sky.
존나 짜증나. 그래서.
아니 근데 세로이는 그것보다 약간
아, 근데 더 짧은데 실패한 머리 같잖아.
아.
아니, 미용사 아저씨가 잘못 잘라준 거예요. 난 분명 여기까지라고 말했는데 이거 짚으면서 눈썹 끝까지 잘라주세요 이랬는데
눈썹 끝까지 <laughs> 잘라주세요.
왜 여기만 뜨지 머리가?
야, 근데 옆에 뜨는 것보단 나은 거 아니야?
그래, 옆에 뜨면 이렇게 돼.
그래? 얼짱 같고.
왜? 맞지도 않았는데.
<laughs> 아니 그냥 호들갑.
아, 응 아니지. 응 아니지.
아, 우리 또 머리 맞는 거 아니야? 우리 머리 맞는 거 찍었어야 됐다니까?
<laughs> 뭔 개소리야. <laughs>
나 머리 예쁘지? 알겠어.
No that.
<laughs> 아, 알겠어, 미안.
<laughs>
앞머리 이렇게, 이렇게.
아! What are you doing? 이렇게 해야지, 새싹머리는.
아, 정석을 보여주네. 나는 또 싫다는 줄 알았네.
양파? 이거 그거잖아. 옛날에 찍는 얼짱, 아, 뭐지? 그거 뭐야? 국도의 중요성.
아,
<laughs> 존나 웃겨.
응. 근데 마스크 써서 안 보여. 그래, 재미없어. 근데 이거 마스크를 사냐?
국도의 중요성. <laughs> 다른 게 없잖아.
그러니까. 굳이 찍어야 되나 싶. <laughs> 네 머리가 섰어.